안녕하세요. 한마음한몸운동본부 본부장 김정환 프란치스코 신부입니다. 미얀마 더 나은 삶 더 많은 꿈 프로젝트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힘으로 미얀마 안지역 15개 마을이 더 나은 삶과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제 곧 앞마을에는 사람들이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가축이 지원되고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유치원과 함께 다리와 도로, 우물이 생기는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. 본부는 앞으로 전달된 후원금이 온전히 잘 쓰여지는지 확인하여 지원 후기를 유튜브, 소식지, 홈페이지 등 다양한 방법으로 후원자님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에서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를 친구 추가해 주시고 또 유튜브에서 본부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이 채널을 통해 본부의 다양한 소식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주님의 평화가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